아, 안녕하십니까. 아, 실전 시설 전문 어, 두토리 아빠입니다. 아, 지금 보실 영상은 아, 지금 여기 화면에 보이시는 게 어, 저희 응축수탱크의 급수라인 쪽 그 밸브입니다. 근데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어, 이 부분이 솔레노이드 밸브라고 하는 건데, 이 솔레노이드 밸브가 급수를 시켜주면서 그 탱크 안에 수위 조절을 하면서 그, 어, 공급을 해주는, 어, 그런 중요한 역할을 해주는데, 저 솔레노이드 밸브가 고장이 나는 바람에 지금 현재 그 급수가 지속적으로 멈추지 않고 지속적으로 계속 들어가는 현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 솔레노이드 밸브가 고장이 나서 저 교체 작업을 진행할 어, 예정이고요. 어, 지금 영상은 저 솔레노이드 밸브를 교체하는 그런 작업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 우선 공급되는 어, 급수라인 쪽에 있는 게이트 밸브를 양쪽에 잠글 거고요. 네, 다음에 어, 연결한 그 플러스 마이너스 어, 전선을 해체할 예정입니다. 해체, 해체한 후에 그 전선은 절연 테이프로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. 네, 다음에는 그 솔레노이드 밸브에 있는 유니온 밸브를 해체합니다. 네, 이렇게 솔레노이드 밸브를 해체했습니다. 이제 그 연결한 유니온 부분에 있는 니플 요거를 솔레노이드 밸브랑 해체해서 아, 새로운 그 솔레노이드 밸브랑 같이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음.
자, 이렇게 해체를 했고요. 아, 이거를 새로운 솔레노이드 밸브랑 결속을 시켜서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. 연결시키도록 하겠습니다.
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, 모든 그 밸브를 연결하실 때 그 유니온이 있는 부분은 어, 체결 간격이 좀 벌어지기 때문에 때 그 유니온도 같이 체결한 상태에서 어, 조여주신다는 거, 이거 잊지 마시고 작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새로운 솔레노이드 밸브를 다시 연결하는 작업을 아, 완료를 했고요. 아, 이 다음에 이제 마무리할 거는 이 전기장치를 연결한 후에 어, 밸브를 개방했을 때 어, 응축수탱크에 있는 물이 가득 찬 상태에서 정지가 되는지, 그리고 물이 빠졌을 때 다시 작동이 되는지 이거를 확인해 볼 예정이고요. 일단 급수가 지나가면서 유니온 부분이라든지 결속한 부분이 누수가 없는지 어, 그걸 확인할 예정입니다. 일단 결속시키는 방법이 이렇다라는 것까지 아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